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이월 이십사일 목요일 오늘의 밥은 시편 칠십칠 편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밥 시편 칠십칠 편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닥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아삽은 하나님 앞에 또 간절함과 애절함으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얼마나 그의 삶이 안타깝고 힘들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칠 절에서 구 절에 보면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은혜를 이제 베풀지 아니하실까, 영원히 끝났는가.
하나님이 은혜를 잊으셨는가, 이러한 말로 그의 삶과 환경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인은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삼 절에 보시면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불안하고 걱정이 되고 마음이 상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연약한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기도하면서도 늘 장래가 걱정이 되고 불안이 되고 염려가 생기는 것이죠. 결국은 우리에게 믿음이 연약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실 것인데 우리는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심의 입장이 아니라 우리의 입장에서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을까 싶어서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이죠. 우리의 이런 연약한 모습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면서도 우리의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신다라고 오늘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우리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를 돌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오늘 시인의 이 고백처럼 너무나도 힘든 상황을 맞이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하드 트레이닝으로 호되게 우리를 때로는 신앙적으로 훈련시키시기 위해서 이러한 상황에 내몰기도 하십니다. 필 맥그로라는 사람이 호되게 꾸짖고 넘치게 사랑하라라는 책을 썼습니다. 뭐 이 책의 내용은 이제 이러한 가르침이 아이의 미래를 결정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이런 하드 트레이닝이 장래에 우리를 성숙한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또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하는 하나의 과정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한 발 한 발 내디뎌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시인은 고통을 호소하면서도 시인은 자신의 또 믿음 없음을 고백하죠. 십 절 이하에 시인은 이 자기 고백을 하게 되는데 연약한 인간의 감정을 고백합니다. 이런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옛적에 행하신 일들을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참 시인은 이 기도의 내용을 뭐 칠십한 육 편 앞부분부터 이렇게 쭉 보면 이 아삽의 기도가 기도했다가 낭망했다가 또 회개했다가 기도했다가 아주 이렇게 인간의 감정의 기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결국은 아삽은 하나님이 위대하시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까 라고 고백합니다. 이렇게 아삽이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아삽이 미래를 보는 그런 영적 안목을 가졌거나 신령한 능력이 아니라 과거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믿기 때문이지요. 오늘 십칠 절, 십팔 절을 보면 저는 느끼기에 노아의 홍수 사건을 아삽이 기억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또 십구 절 이하에서는 출애굽 사건을 아삽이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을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께서 과거에 연약한 우리 인생을 돌보셨기에 앞으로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은 위대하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 기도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은 과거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고 어, 사랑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지난날에 우리 가운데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당한 고난과 어려움과 또 미래를 향한 걱정과 불안으로 나아가지만 분명히 지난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지난날을 잘 돌아보시면서 우리 인생 가운데 개입하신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앞으로도 선한 것으로 인도하실 것을 우리가 믿고 오늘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하루하루 믿음으로 전진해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삽은 참 믿음의 기도를 했다가도 절망에 빠지고 낭망하고 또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기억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모습이 정말 이런 연약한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참 기도하고 말씀 듣고 때로는 은혜 받고 눈물을 흘리면서 잘해보겠다 다짐하지만 또 앞날의 작은 어려움들을 만날 때, 아니 또 큰 어려움을 만날 때 절망하고 낭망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러한 가운데 성령의 감동으로 주를 바라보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지난날의 은혜들을 기억하며 승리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지난날에 우리를 도우셨던 그 은혜를 또 우리가 묵상하며 우리의 후손들에게 가르치며 어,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지도할 수 있는 믿음의 부모와 믿음의 선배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그 능력과 은혜를 의지하여 하루하루 전진해 나가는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